제가 오늘 맡은 주제는 심부전 언제 의심하고 어떻게 치료하나요? 라는 진단, 치료와 관련된 것입니다. 심부전을 뭐라고 알고 계시나요? 심부전은 이제 각종 심장질환, 고혈압, 판막질환, 혹은 앞서서 강의를 들으셨던 협심증 등등으로 인해서 심장 고유 기능이 악화되어서 전신에 충분한 혈류를 보내지 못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게 되고, 그 화면에서 보시면 우측과 같이 보통은 심장이 커져 있고 부어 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심부전 증상으로는 쉽게 피곤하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다, 혹은 다리나 발목이 쉽게 붓는다, 이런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있다면 꼭 심부전을 의심하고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좋고, 체중도 주기적으로 측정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심부전은 안 좋다고 알고 있는데 얼마나 안 좋은가? 그 첫 번째로 보시면 여러 심장질환의 종착역이라고 합니다. 앞서서 이관용 교수님께서 또 강의를 굉장히 잘해주셨는데 허혈성 협심증으로 안 좋아져도 결국은 심장 근육이 손상되면 심부전이 되고, 판막질환이 안 좋아져도 결국은 심부전이 되고, 여러 가지 질환이 결국은 종착역이 심부전이기 때문에 65세 이상 고령 인구의 입원 1위 질환이 되겠고, 그리고 입원 기간이 길고, 특히나 여러 암보다도 생존율이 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심장질환이 종착역이고, 여러 심장질환 중에서도 의료비가 가장 많이 들은 단일 질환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상동맥질환, 그리고 고혈압, 심방세동, 그리고 심장의 판막질환, 그리고 비후성 심근병증 혹은 확장성 심근병증 등의 심근병증들이 모두 심부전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심부전이 무서운 이유는 사망률, 즉 죽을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증가되고 반복된 입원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암이 진단되면 굉장히 위험하다, 어떻게 하지 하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폐암을 제외한다면 위암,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보다도 심부전이 사망률이 더욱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장질환, 그중에서도 심부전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구나, 그리고 진료를 꾸준히 받아야 되는 상태구나를 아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심부전은 삶의 질이 저하되고 앞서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료비 부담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되고 또 응급실 그리고 반복적으로 입원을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심부전에 대해서 여러 언론 매체들에서도 계속 반복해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고령 인구가 많아지면서 심부전 유병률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부전을 진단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은 먼저 혈액검사, BNP 등을 포함한 혈액검사가 필요하고 흉부 엑스레이, 심전도 검사, 심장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최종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심부전이 위험하다고 설명드렸는데 다행인 점은 심부전은 치료를 잘 한다면 앞서서 말씀드린 사망률을 현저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엔트레스토란 좋은 약도 나왔고 또 당뇨약으로 개발되었지만 최근에는 심부전 약으로 쓰는 여러 좋은 약들이 있기 때문에 잘 병원에 다니신다면 이런 사망률을 상당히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러 시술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최영 교수님 강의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 그런데 만약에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심부전으로 인해서 갑작스런 실신 혹은 급사의 위험이 있을 때는 삽입형 제세동기란 걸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심장이 양쪽이 같이 못 뛰어서 뒤뚱뒤뚱 뛸 때는 같이 뛸 수 있게 도와주는 심장 재동기화 치료라는 걸 통해서도 심장 기능을 좋게 하고 사망률을 줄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에도 반응하지 않고 안 좋아질 때는 심장 이식 또는 심장이 펌프 기능을 도와주는 엘바드라는 시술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여러 약물 치료 그리고 심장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시술 또는 수술을 통해서 심부전 환자분들의 예후를 개선시킬 수 있고 증상도 편하게 개선시켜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이제 식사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관심 있으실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짜지 않게 드시는 것, 즉 염분을 조절하는 게 중요하겠고 하루에 1리터에서 1.5리터의 수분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과도한 수분을 섭취하는 건 제한을 하시는 게 좋겠고 너무 기름진 음식은 제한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동 역시 중요하고 운동은 뒤에서도 조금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일주일에 적어도 3번 이상 운동 시작 전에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고 그리고 가벼운 유산소 근력 운동을 하며 너무 지나친 격렬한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규칙적인 약물 복용을 하면서 식단 관리를 하고 적절하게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한 심부전이 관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심부전을 예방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혈압 조절입니다. 혈압 조절을 위해서는 먼저 내 혈압 수치를 알아야 되고, 그러려면 혈압을 측정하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병원 오셨을 때도 물론 혈압을 체크하셔야 되겠고, 가능하다면 가정에서도 가정 혈압을 체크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시고 약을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 역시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심부전에 좋은 운동에 대해서 간략히 이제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부전 환자에서는 운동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안 해야 될까요? 답은 나온 대로 당연히 해야 됩니다. 다만 심부전이 악화되었을 때, 심부전으로 입원했을 때는 할 수가 없고, 급성 악화기가 지난 이후에는 적절하게 운동을 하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심부전 환자에서 운동을 하신다면 심폐지구력 및 호흡 기능을 개선할 수 있고, 심부전으로 인한 입원율 그리고 사망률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비만을 감소시키고 혈압, 혈당 그리고 고지혈증을 개선할 수 있으며 불안과 우울증의 해소에도 도움이 되게 됩니다. 운동을 하면 정말 오래 살 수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당연히 꾸준한 운동, 간헐적인 운동이 아니라 꾸준하게 일정하게 하시는 것은 분명히 사망률 감소 효과가 있고, 그리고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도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이 MET라는 게 올라갈수록 운동 능력이 향상되는 것인데, 운동 능력이 향상될수록 오래 살 수 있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심부전학회에서 심부전 환자들이 운동을 어떻게 에 대한 인식이 어떤가를 알아보았더니 놀랍게도 운동을 하지 않고 살아야 된다는 게 32%가 되었고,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게 32%, 운동을 하지 말고 안정을 취해야 된다는 게 무려 60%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점인데, 심부전이 잘 관리되고 있다면 오히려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사망률 감소 그리고 입원 예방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운동은 무엇인가? 나의 상태에 맞는 운동 처방이 중요합니다. 모두가 다 똑같이 막 빠르게 막 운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관절 상태, 나의 몸에 맞는 그런 운동 처방이 중요하고 적당한 운동 강도를 상의해서 진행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 운동 전에 가능하면 혈압을 측정해서 너무 혈압이 높다면 과격한 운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고, 그 맥박도 만약에 100회 이상 높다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안정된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운동을 중지해야 되는 경우가 언제냐? 다음과 같이 한 5가지인데 앞서서 이관용 교수님 강의에서 나왔던 것처럼 운동을 하는데 가슴이 답답하다, 혹은 숨이 차다, 혹은 가슴이 답답하면서 팔이나 어깨로 뻗치는 듯한 흉통이 있다. 그럴 때는 중단하고 의료진과 상의가 필요한 그런 순간이 되겠습니다. 병원에 오신다면 운동 시작 전에 체성분 검사를 하게 되고 혈압, 맥박수를 보통 확인하게 되며 CPX라는 심폐지구력 검사를 해서 어느 정도 운동이 나한테 적절한지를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는 걷기, 수영, 아쿠아로빅, 자전거 등이 있는데 대부분 저는 평지를 걷는 운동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산에 올라가거나 이런 거 너무 내가 못하겠는데 운동을 그래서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차라리 평지를 한 20, 30분이라도 꾸준하게 걸어주시는 게 좋고, 그것이 관절 문제로 어렵다면 수영이나 아쿠아로빅도 괜찮고, 그리고 실내에서 자전거 타는 운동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으로는 다음 같은 스쿼트 같은 저항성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운동도 너무 과도하게 하면 독이 될 수가 있고, 분명히 중요한 것은 준비 운동, 정리 운동을 꼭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하고 몸을 풀어주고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을 하신다면 하체 운동 위주로 하시는 게 좋고, 다음과 같이 역기나 팔굽혀펴기, 무리한 윗몸 일으키기를 하신다면 과도한 혈압 상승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로는 하체 근력 운동을 중심으로 일주일에 2회 또는 3회 정도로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에 아침 운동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고, 추운 겨울에는 갑작스러운 추위에 노출될 경우 혈관 수축이 되면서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실내 운동이 추천되며 평소보다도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고, 그리고 보온이 잘 되는 옷을 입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산소 운동이 좋겠고 걷는 운동은 적어도 한 번에는 10분 정도는 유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비후성 심근병증 분들한테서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갑자기 힘을 쓰거나 갑자기 속력을 내는 축구, 농구, 테니스 등의 경쟁적인 운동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심부전 그리고 여러 협심증 환자분들께도 운동요법은 중요한 치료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앞으로도 이제 해보시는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는 이렇게 운동부하 심초음파 검사 그리고 재활의학과와 함께해서 나이가 드신 분들도 이렇게 심장 재활 프로그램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거에 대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같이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미향 교수님 심부전의 진단, 치료, 특히 운동에 대해서 자세한 강의 감사합니다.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여기 객석에 계신 분들 중에 질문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없으시면은 사전 질문이 좀 있는데요. 사전 질문이 좀 비후성 심근병증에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심근비대증 신약이 비대된 심장 기능을 원상태로 돌이킬 수 있는지, 또한 심해지면 어떤 시술이 필요한지, 그 다음에 치매와 상관이 있는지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이것은 최근에 비후성 심근병증에서 캄지오스라는 신약이 나와서 어떻게 다들 아시고 궁금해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올라왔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 오늘 강의에는 안 나왔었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심장이 굉장히 두꺼워진 비후성 심근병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협심증과 비슷한 증상, 그리고 흉통, 실신, 그리고 숨찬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비후성 심근병증은 액틴과 마이오신이라는 게 과도하게 수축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고, 이런 캄지오스라는 신약은 이런 과도한 수축을 예방해서 증상을 좋게 하는 것이지 심장 근육을 얇게 하는 약은 아닙니다. 그래서 과도한 수축을 예방해서 숨이 덜 차게 하는 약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그럼에도 이런 약을 씀에도 불구하고 계속 증상이 있거나 이럴 때는 이렇게 심장이 두꺼워진 심장을 절제하는 수술을 해볼 수도 있고, 혹은 지금 추은호 교수님께서도 잘 해주시는 알코올 심실중격 색전술이라는 걸 통해서도 시술을 해볼 수가 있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인지장애와는 큰 장애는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입니다.